총 맞고도 살아난 오늘의 주인공. K좀비도 기립박수 칠 생명력. 심지어 쏜 사람, 친아빠예요. 그것도 세 방식이나. 후루후루 탕탕탕. 그런데 이 아들 피 흘리면서 벌떡 일어나서 저 아직 안 죽었어요, 아버지. 이제 보물섬은 막장 더하기 인간 생존 다큐입니다. 총을 세 방이나 맞고도 살아난 아들. 시청자 멘탈도 총 맞았죠? 백지영 노래가 생각나네요. 이쯤 되면 다음 킹덤 시즌 주인공은 박형식 당첨. 그리고 이 순간부터 보물섬은 장르를 바꿉니다. 가족 드라마 아니고요. 이건 생존 리얼리티. 감정이 아니라 본능의 세계. 십삼 화 줄거리만 따라가면 손해예요. 누가 누구를 죽였는지 정체가 뭔지 그건 껍데기일 뿐. 진짜 핵심은 이거죠. 사람 하나 망가뜨리는데 몇 명이 달라붙어야 완성되냐? 그리고 그 질문에 살아있는 교과서처럼 대답하는 사람. 허일도. 우리가 처음 본 허일도는 그럴싸했어요. 대산그룹 맏사위, 차분한 이성, 성공한 남자의 얼굴. 근데 양파 까득 까보니까 여자 팔았고 친구 팔았고 결국엔 아들까지 쐈습니다. 이쯤 되면 악역 아니냐고요? 아니요. 더 애매합니다. 계획한 악행이 아니라 무지, 야망, 회피의 합작품. 몰랐으니까요. 그땐 어쩔 수 없었어요. 그 말들이 사람 하나를 망가뜨린 거죠. 염장선이 던져준 자리, 대산의 미래라는 명분. 사람보다 자신의 야망을 먼저 생각한 결과죠. 무너진 줄 알았던 허일도, 그 양반 아직도 정신 못 차렸어요. 지금 무너지는 게 아니라 천천히 자기가 만든 함정에 빠지는 중. 눈물도 흘리는 게 아니라 서서히 증발 중. 이쯤 되면 멘붕도 우아합니다. 그리고 진짜 지옥은 그가 모르고 뱉은 말들이 자기 목을 조여온다는 거를요. 염장선의 계략에 빠져 허일도는 진실을 외면했고 그 자존심의 값은 결국 아들에게 쏜 총 세 발로 돌아왔습니다. 값은 안 치렀고 이자는 고스란히 동주가 피로 갚는 중입니다. 그리고 나중에서야 알게 되죠. 그 애 진짜 내 아들이었구나. 근데 이쯤 되면 소용없습니다. 왜냐고요? 사람 관계는 한순간에 무너지는 게 아니라 말실수 하나, 회피 하나, 그리고 총알 하나씩 더해지면서 천천히 붕괴되는 거거든요. 허일도는 지금 인생을 디아이와이로 해체 중입니다. 드라이버는 말실수, 망치는 이기심, 못질은 세 발의 총알인 셈이죠. 허일도가 망가졌을 땐 잠깐 조용한 줄 알았는데 다른 인물들 머릿속엔 이미 수학 문제 풀듯 복잡한 계산이 돌아가고 있었습니다. 가장 먼저 손에 계산기 든 사람, 차덕희. 남편이 숨겨온 아들이 대산의 주인이 될지도 모른다. 어머, 세상에. 바로 동생 국희를 소환합니다. 둘이 쏙닥쏙닥, 겉으론 조용히 티 안 나게, 속으론 아들인 태윤이가 자리에서 밀려날지 모른다는 생각으로 인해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황이죠. 이쯤 되면 내조가 아니라 전략기획실장입니다. 그 다음 등장하는 건 지영수. 속으로 우리 선우, 한 자리 해볼까? 하고는 바로 염장선과 손잡은 인물이죠. 원래 정치란 게 그런 거 아닙니까? 감정 따위는 이미 사라지고 내 아들 자리 확보가 게임의 최종 목표. 그리고 이 드라마의 아기축 염장선. 그는 차 회장을 찾아가 동주가 허일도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넌지시 알려줍니다. 이 폭로 그냥 정보 전달이 아니죠. 회장의 판단력을 흔드는 폭탄 발언. 게다가 귓속말까지. 차강천 회장 눈빛이 바뀝니다. 아, 저 인간 또 한 수 뒀구나. 이쯤 되면 이 드라마는 체스판입니다. 말은 염장선이 두고 판은 회장이 뒤집고 사람들은 쓰러지고 그리고 조용히 구경만 하던 듯했던 차강천 회장. 진짜 핵폭탄은 이분이에요. 갑자기 술자리 제안. 술 한잔 하세. 아니, 지금 회포 풀 분위기가 아니걸랑요? 이게 진짜 술자리를 하자는 건지 아니면 최종 선택을 위한 마지막 면접인지 아무도 모릅니다. 이쯤 되면 회포가 아니라 회심의 한수겠죠. 그리고 드디어 그 술자리. 서동주와 허일도 잔을 주고받지만 그 안에 담긴 건 화해가 아니라 어색함, 죄책감, 타이밍 놓친 감정들. 둘이 부자지간이라는 사실은 이제 알았지만 정작 어떻게 대화해야 할지 모르는 그 서먹함. 이 장면 잔잔해서 더 슬픕니다. 그리고 오기로 한 차 회장이 아닌 배달된 건 조향춘과 칼세트였죠. 문은 열렸고 칼이 후, 그리고 그 칼, 허일도가 네, 총 쐈던 아빠가 칼은 또 대신 맞아요. 총도 쏘고 칼도 맞고 이쯤 되면 부자지간 맞긴 한 거 맞죠? 계단 아래로 굴러떨어지는 두 사람. 피가 튀고 감정도 튀고 이 드라마는 그 장면으로 장르를 또 한 번 바꿉니다. 가족극 리얼 생존극, 이번엔 액션 누아르. 근데 진짜 중요한 건요. 그 장면에서 허일도가 몸을 던졌다는 사실보다 그 장면이 너무 늦게 왔다는 겁니다. 미안하다 한마디면 용서될까요? 세 방이나 맞았는데 총알 할부로 갚아도 모자르죠. 다시 동주는 계획 세우고 증거 모으고 기어이 염장선 탈탈 털 준비를 하겠죠. 이 드라마 처음엔 비밀을 캐는 이야기였는데 십삼 화 끝나니까 이런 느낌이에요. 비밀은 다 풀렸고 이젠 누가 책임질래? 그리고 이제부터 감정선 따위는 없습니다. 누가 누구의 편이고 누가 언제 칼 뽑을지만 남았죠. 그 중심에 선 사람? 바로 서동주입니다. 죽지도 않고 총에 맞고도 칼이 날아와도 살아남은 이 남자. K좀비, 걘 그냥 장난이죠. 모두가 숨기고 있을 때 동주만 기억합니다. 누가 누구를 찔렀고 누가 웃으면서 거짓말했는지를. 그리고 이젠 돌려줄 시간입니다. 감정 없이 계산대로, 눈물 말고 증거 들고 이제부터는 사이다 타임이니까요. 드라마도 복수지만 댓글창도 사이다로 가득 차야 할 시간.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거든요. 다음 리뷰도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다음 리뷰로 또 올게요.